갑자기 분위기 남극이군요.
응, 남극. 같이 가자. 그럼 다녀올게, 매니저 언니.
으, 어쩌다가 일이 이렇게 된 건지. 전 납득할 수 없어요. 왜 다른 정예 클로저들이 아니라 리아 씨를 남극으로 보내기로 한 건지.
그게 높으신 분의 의향이라잖아. 그, 뭐라고 했더라? 독일 이름의 여자분.
힐데가르트 베이르만, 유니온의 부총장직을 맡고 계신 분입니다. 감찰국과도 깊은 연관이 있는 분이시죠.
최서희 요원님.
납득이 안 가실지도 모르겠지만 이해해 주십시오. 이것이 그분의 결정입니다. 양수연 요원님, 요원님께서는 예정대로 긴급 대응 매뉴얼을 따라주십시오. 신서울지부에서 몇 가지 긴급한 일을 처리하신 뒤 부산으로 향하시면 됩니다. 저도 예정대로 부산으로 향하겠습니다. 부산에서 적대 세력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윤리아 요원님, 당신은 이 길로 남극으로 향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사벨과 스토커를 체포하는 겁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역시 저는 납득...
납득할 수 없습니다.
네? 까, 까투리 씨도요?
그렇습니다. 왜 제가 남극에 가야 하는 겁니까? 애초에 제가 윤리아님과 함께하게 된 건 위험지역에 배치될 확률이 상대적으로 적은 신인 클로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임무는 계속 위험해지고 있고 이제는 극한의 오지인 남극으로 가야 하게 됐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철저히 항의하겠습니다. 저와 윤리아님의 안전을 보장해 주십시오. 안전한 곳에서 꿀 빨고 싶습니다.
<laughs> 난 딱히 꿀 빨고 싶은 건 아니지만 사실 나도 좀 납득이 안 가긴 해. 남극에 가는 게 싫다는 건 아니야. 이사벨을 잡고 사이먼 아저씨를 구해야 하니까. 남극에 가는 거 자체는 괜찮은데 그 힐데가르트라는 분 왜 하필 나를 보내려는 거야?
그분은 오래전부터 당신을 주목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애초에 감찰국에게 데이비드 칠드런을 마크하라고 지시한 게 그분이셨으니까요. 그분은 데이비드 칠드런에 얽힌 문제들을 해결할 열쇠가 윤리아 요원님께 있다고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당신은 데이비드 칠드런 중 유일하게 우리와 함께 해주고 계시니까요.
하지만 그만큼 위험하기도 해요. 스토커나 다른 자들의 목적이 뭔진 몰라도 저들은 리아 씨를 이용하려 하고 있어요. 그런 자들이 있는 곳으로 리아 씨를 보내는 건 스스로 함정에 빠지는 꼴이잖아요.
위험 요소가 많다는 건 저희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남극에는 현재 부총장님의 직속 기관원들이 파견되어 있으니까요. 모두 경험이 많고 믿을 만한 분들입니다.
그럼 하다못해 저라도 함께 간다면.
아니야, 언니. 언니는 검은양 팀을 도와주러 가야 하잖아.
그건 그렇지만...
걱정 마. 나 무사히 돌아올게. 사이먼 아저씨도 구하고 이사벨도 붙잡아서 말이야.
네, 알겠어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무리하지 말라는 거지? 알고 있어.
납득하셨다면 저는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저도 다른 임무 때문에 일단은 움직여야 할 것 같습니다. 다들 함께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
저는 아직 납득하지 못했지만 그냥 가버리셨군요.
투리야, 그러지 말고 같이 가자. 내가 열심히 지켜줄게.
어, 저 자신의 안위도 아니지만 윤리아님 본인의 안전도 생각하시죠. 그 점만 염두에 두신다면 저도 동행하겠습니다.
매니저 언니도 너무 침울해하지 말고 그런 우는 얼굴로 검은양 팀이랑 만날 거야? 자, 헤어지기 전에 셋이서 기념 셀카라도 찍자. 보고 싶을 때 지금 찍어둔 거 보면 되니까. 언니, 울지 말고 얼른 스마일해. 나 이거 하루에 열 번씩 볼 거다.
정말 어쩔 수 없네요. 알겠어요. 웃을게요. 우는 얼굴로 리아 씨를 배웅하긴 싫으니까.
<laughs> 알았어. 그럼 찍는다. 하나, 둘.
브이.
그렇게 돼서 남극에 가게 됐는데 말이야. 선배, 태워다 줄 거지?
음, 핵사부사를 몰고 남극까지 가자고. 정말 미친 짓이군. 당장 하자.
잠깐 스톱! 혹시나 해서 그러는데 나랑 투리 비행정 타고 가는 거거든? 선배는 비행정 타는 곳까지만 태워다 주면 되고 말이야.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핵사부사로 바다를 건널 생각일랑 하지 말아주십시오.
어, 음, 알고 있었어.
거짓말! 지금 노골적으로 실망하고 있잖아.
그나저나 남극으로 가는 거구나. 그곳에 내가 아는 형이 있어.
어? 형? 오빠가 아니라?
음, 오빠라고 부르면 좀 머쓱해. 그러니까 형이야.
아, 선배, 이거 그거 맞지? 응? 그런 거지? 언제부터, 언제부터 그랬어?
Shut up. 그건 됐으니까. 아무튼 좋은 형이야. 함께 잘해봐. 그럼 활주로까지 달려보자.
예! 가보자고! 바다를 건널 기세라!
언니, 그거 불가능하다는 거 알지? 바다 건너라는 거 아니겠지? <laughs> 예상대로야! 예상대로 엄청 춥다! 너무 추워서 웃길 정도인데?
<laughs> 어서 오세요. 자, 여기 따뜻한 커피를 준비했어요. 마시고 몸을 좀 녹이시죠.
어, 고마워, 잘생긴 오빠. 혹시 오빠가 라니 선배가 말하던 그 오빠야?
<laughs> 아마 그런 것 같네요. 김시환이라고 해요. 원래는 장사치였지만 어쩌다 보니 이렇게 힐데가르트 베이르만님 직속기관에 들어오게 됐죠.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데이비드 칠드런 윤리아 요원님.
<laughs> 오빠, 아무래도 어디서 이야기를 좀 들었나 보네?
힐데가르트 부총장님이 당신에게 아주 관심이 많으셨어요. 극비사항인 데이비드 칠드런에 대해서 미리 공부를 해뒀습니다. 뭐 데이비드와도 나름대로 인연이 있기도 하고요.
그렇구나. 그럼 오빠, 나 믿을 수 있겠어?
<laughs> 꽤나 단도직입적으로 물으시는군요.
돌려 말하는 거 잘 못하거든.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그래서 나 믿을 수 있겠어? 나도 이사벨처럼 데이비드 아저씨한테 나쁜 영향을 받았을지도 모르는데 말이야.
아, 그럴지도 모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 신뢰하고 있진 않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백 퍼센트 의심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모처럼 이렇게 같이 만나게 됐으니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에 대해 알아가면 되지 않을까요? 선입견만큼 위험한 건 없으니까요.
그래. 그럼 좋은 인상을 주도록 노력해야겠네. 우리 둘 다 말이야. 그러면 잘 부탁할게, 시안 오빠.
<laughs> 저야말로 잘 부탁드리죠. 백야의 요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백야의 요새? 그게 여기 이름이야?
네, 남극은 차원전쟁 최후의 격전지였죠. 이곳 백야의 요새는 당시 남극기지를 개조해서 만든 클로저들의 주둔지였어요. 대단히 역사적인 장소인 셈이죠.
아, 여기가 클로저 선배님들이 인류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거셨던 곳이구나. 선배님들께 부끄럽지 않게 나도 열심히 해야겠어. 응.
<laughs> 꽤나 어른스러운 말씀을 하시는군요. 리아 씨의 세대는 차원전쟁에 대한 실감이 별로 없지 않나요?
아, 그게... 난 보육원 출신인데 말이야. 보육원에 있을 때 차원종 때문에 부모님이나 보호자를 잃은 친구들이 많았거든. 혼자만 간신히 살아남아서 보육원에 들어오게 되는 거야. 클로저들이나 경찰관, 소방관 언니 오빠들한테 구해져서. 근데 말이야, 구해준 클로저나 경찰관, 소방관 언니 오빠들, 자기가 아이를 구한 것보다도 아이 보호자를 못 구한 걸 더 신경 쓰더라고. 그래서인지 때마다 찾아와서 선물도 주고 기부도 하고 그랬어. 여유가 되는 분은 아이를 입양하는 일도 있었고. 그런 모습을 많이 봐서 경찰이나 소방관 언니 오빠들한텐 함부로 할 수 없게 되더라고. 물론 클로저 선배들도 마찬가지고.
<laughs> 그랬군요. 참 훈훈한 이야기네요.
<laughs> 진지한 이야기 했더니 좀 부끄럽네. 아무튼 오빠, 이런 남극에서 대체 뭘 하고 있었던 거야? 클로저들이 남극에서 해야 할 작전이라도 있어? 그리고 이사벨은 지금 어디에 있어?
질문이 많군요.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죠. 하지만 일단은 저분과도 자기소개를 나눠야겠네요. 까투리 씨라고 했던가요?
김시환님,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당신의 뛰어난 소환에 대해선 벌처스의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충분히 파악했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아직도 당신을 벌처스에 다시 입사시키고 싶어 하십니다. 야근하다가 깜빡 졸 때도 잠꼬대로 김지환님의 이름을 중얼거리곤 하셨죠.
아, <laughs> 그거 기쁘네요. 어, 소름도 좀 돋지만요. 어쨌든 사장님껜 죄송하지만 지금 이 일이 꽤 마음에 들어서요.
연평균 온도가 영하 이십삼 도에 달하는 극지방에 파견됐는데도 말입니까? 취향이 독특하신 모양이군요.
<laughs> 혹독한 환경의 오지이긴 하지만 그만큼 숨겨진 비밀도 많은 곳이거든요. 알고 계신가요? 이곳 남극은 차원 전쟁 시절의 마지막 격전지였어요. 그 때문인지 아직도 클로저와 차원종에 대한 비밀이 많이 숨겨져 있죠. 저와 다른 기관원들이 이곳에 파견된 이유도 그 때문이에요. 저희는 이곳에 숨겨진 어떤 비밀을 찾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게 무엇인지는 사정상 말씀드릴 수 없지만요.
<laughs> 비밀은 비밀이라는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도 얼마 전까지는 당신과 같은 입장이었어요. 세상의 비밀을 알아내려고 해도 한계가 있었죠. 그래서 그런 비밀을 알아낼 수 있는 기관에 들어온 거예요. 힐데가르트 베이르만님의 직속기관, 힐데가르트 기관의 말입니다.
김지환님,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건 뭔가요?
진실, 그리고 평화. 어때요? <laughs> 아주 심플하죠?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진실이라는 건 찾기도 힘들지만 알게 된 후가 더 힘들어지는 거니까.
<laughs> 그 나이에 벌써 세상의 한 진리에 도달하셨군요. 하지만 거짓말이나 비밀 위에서 만들어진 평화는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안타깝게도 지금의 세상은 그런 상황이죠. 저는 세상을 그런 상태로 놔두고 싶지 않아요.
<laughs> 오빠가 내 팬이었으면 진짜 좋았겠다. 내가 어느 날 갑자기 클로저가 돼버렸다고 해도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맙다고 응원해줬을 것 같아.
<laughs> 어느 쪽이냐고 하면 팬보다는 파파라치 쪽에 가까웠겠지만요.
우와, 그 말을 들으니 순식간에 위험인물처럼 보이기 시작하는데?
<laughs> 농담이었어요, 농담. 부디 우호적으로 지내자고요. 윤리아 요원님. 죄송하지만 아직은 저희 기관이 이곳에 파견된 목적을 속 시원히 말씀드릴 수 없겠습니다. 규정상 어쩔 수 없어서요. 그 대신 이쪽으로 도주했다던 범죄자들의 정보에 대해선 모두 투명하게 공개하기로 하죠. 이사벨이라고 했던가요? 그 미등록 위상능력자.
맞아. 그리고 인질도 있을 거야. 사이먼 아저씨랑 로스.
그리고 스토커라는 협박범과 트룹 맹장이란 차원종 개체도 함께 있을지 모릅니다. 김시원님, 혹시 그들의 위치를 포착하셨습니까?
몇 시간 전 이 요새의 관측 장비로 수상한 것을 포착하긴 했습니다. 한 대의 비행기가 무서운 속도로 이곳 기지 근처에 다가왔다가 곧 추락했죠. 추락 직전에 뭔가가 그 비행기 안에서 떨어졌는데 위상력으로 구성된 거대한 덩어리 같은 것이었어요. 분석해본 결과 일종의 배리어인 것 같았습니다.
배리어... 혹시 음파를 이용한 배리어일까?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군요. 이사벨이 배리어를 생성해서 동료 및 인질들과 함께 이 땅에 착지한 것 같습니다.
어딘지 알 수 있을까?
좌표를 알려드리죠. 가서 확인해보세요. 다만 조심하세요. 이곳은 차원전쟁 마지막 격전지. 아직도 곳곳에 야생화된 차원종이 있거든요. 그리고 조심할 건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바깥 엄청 춥거든요.
Shake it up and run again. 괜찮다고 소리 질러봐. Shout it out, shout it out. 실패는 이제 bye bye bye. Shake it up and make me fly again.